주어진 곡선을 fx라고 놓고 출발을 해볼게요. 여기에 접하는 직선 L이 있는데 이 직선 L의 방정식을 구해달라는 문제입니다. 자, 근데 단서가요. 우리가 이렇게 접하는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려면 항상 두 가지를 체크를 해야 되는데 접점의 좌표가 일단 나와 있지 않은 상태예요. 그래서 접점의 좌표를 x좌표를 t라고 놓으면 얘는 sin 2t가 됩니다. 이렇게 만들 수 있고요. 그 다음 기울기는 f't라고 놓을 수 있고요. 또 하나의 단서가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 직선 L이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의 크기가 45도이다. 이거를 주면 탄젠트를 이용해서 기울기를 구해볼 수 있는데요. 탄젠트 45도 이렇게 해주시면 기울기랑 같아요. 그럼 얘는 1이 되니까 f't가 1이라는 것과 같은 거죠. 그럼 단서를 다시 한번 체크해 보니까 기울기는 알고 있고 접점의 좌표만 몰라요. 그래서 접점의 좌표를 찾으러 한번 가볼 겁니다. 접점의 좌표를 구하려면 도함수가 필요하니까 f'x를 구해볼 건데 얘를 미분하면 코사인 2x가 될 거고요. 속미분에서 2를 바깥에 붙여주세요. 그 다음에 2 코사인 2t 요 값이 1과 같은 거죠. 기울기가 1이니까. 그러면 코사인 2t가 2분의 1이 됩니다. 자, 우리 여기 범위 보면 0보다 크거나 같고 2분의 파이보다 작거나 같다고 했어요. 코사인이 2분의 1이 나오는 그때 x값, 2t 값은요. 여기가 뭐일 때 나오냐면 2분의 1은 60도일 때 나옵니다. 즉 3분의 파이랑 같아져야 돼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필요한 거는 t니까 t는 여기 2분의 1을 곱해서 6분의 파이가 되겠죠. 이렇게 만들어지면 여기도 완성시킬 수 있어요. 접점의 좌표가 6분의 파이. 그 다음에 여기는 6분의 파이 들어가면 3분의 파이로 바뀌겠죠. 자, 이제 단서 다 나왔으니까 이걸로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볼게요. 우리 y에서 y좌표 빼줄 건데 얘는 우변에 더할 거고요. 그 다음 기울기는 1이니까 생략하고 x에서 x좌표를 빼줍니다. 그리고 더하기 sin 3분의 파이를 해주면 되죠. 이렇게 있으면 sin 3분의 파이는 60도예요. 60도는 2분의 루트 3이니까 그대로 바꿔서 이렇게 써줄 수 있고, 그럼 여기서 원하는 거 ax 플러스 b라고 했는데 기울기가 a예요. 그럼 a는 1이 된 거고, 자, 그 다음 y절편은 이만큼이죠. 그래서 b는 2분의 루트 3 마이너스 6분의 파이가 됩니다. 그래서 둘이 곱한 거는 보기에서 2번이 되겠네요.